지아야, 산타 할아버지 보러 갈까? 자.
메리 크리스마스.
지아야, 산타 할아버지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아 잘 있었어요?
지아야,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아야지.
우리 지아.
<laughs> 엄마랑 같이 선물 받으러 갈까? 지아야? 지아야, 산타 할아버지가 지아 선물 주러 오셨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지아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있었어요? 울지 마세요. 산타 할아버지는 착한 사람이에요. 오, 왜 울어요, 우리 애기? 오. 메리 크리스마스.
지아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대, 선물.
우리 지아 선물 갖고 왔는데요. 선물 줄까요? 우리 지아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있었나요? 우리 지아 너무 이뻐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많이 준비했어요.
오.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밥 잘 먹고 울지 않고요. 울면은 선물 안 줘요. 다시 갖고 갈까요?
<laughs> 지아야, 말 잘 들을게요 해야지.
오, 우리 지아 공주님. 오, 산타 할아버지 한번 안아줄까요? 우리 산타 할아버지, 산타예요, 할아버지는. 우리 지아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지아 너무 이뻐갖고 선물 갖고 왔어요.
자, 지아야 선물 준다, 선물.
우리 지아 선물 받아요. 오, 오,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해야지.
울지 마세요. 우리 지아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밥 잘 먹고 잘 씻고 양치 잘하고 해서 선물 주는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 이제 말 잘 들게.
알겠죠? 내년에도 산타 할아버지가 올 테니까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울지 않고 잘 지내고 있어야 돼요.
네.
알겠죠? 그리고 더 큰 선물이 있어요.
<gasps> 지아야, 저게 뭐야?
선물이에요. 되게 크죠?
지아야, 그거 내려놓고 또 받아.
오, 오, 우리 지아 선물. 선물 여기다 두세요. 오, 오.
지아야, 말 잘 들을게요. 할아버지 안아줘 한번.
할아버지 안아줄까요? 오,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해야지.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요? 울지 마세요. 우리 지아 공주님 울지 마세요.